안녕하세요. 규연티비 규연입니다. 네, 오늘은 왜 제가 여기 올리는 곳이죠? 여기 바로 화장실인데요. 오늘은 왜 제가 여기서 이 화장실에서 영상을 찍냐면 마리모를 물을 갈아줄 거예요. 제가 어제 갈아줬어야 되는데 조금 영상을 일단 찍어야 되니까 좀 바빠서 못 갈아줘가지고 네, 아직 마리모들 잘 있습니다. 맞다! 제가 마리모를 인공 그 뭐였더라? 인공 번식을 살짝 시켰어요. 다행히도 안 죽었지. 그러면 일단 갈아볼 거예요. 마리모 물을. 잠시만요. 음, 잠시만요. 여러분 보이시나요? 보이시죠? 잠시만요. 음, 이렇게 살짝 들고 갈게요. 일단은 마리모, 마리모 씻기기 전에 오, 위험해. 이거를 물을 잠가주고, 그 다음에 일단은 이거 통하고 이런 거 다 빼줘야 돼요. 잠시만요. 이렇게 빼줬고요. 한번 한 개씩 차곡차곡 이거 치워놔야겠다. 이렇게 빼줬어요. 음, 여기 마리모가 좀 많죠? 한 지금 네 마리 정도 있어요. 한번 꺼내볼게요. 하나씩. 피규어가 미끄러졌어. 피규어, 피규어들 빼줄게요. 자, 일단 이거 빼주고 피규어를 빼주고 씻어줄게요. 하나씩 씻겨줍니다. 물때가 껴있지 않도록 깨끗이.
자, 이렇게 깨끗이 씻겨주고요. 그러면 이제, 이제 좀 마리모를, 잠시만, 마리모를 씻겨줄게요. 살짝만. 일단은 한, 마리모 한 개 먼저. 약한 물로 마리모를 씻길 때는 이렇게 좀 약하, 얕고, 야, 약하고 얇은 물로 살짝 모양을 잡아주시면서 이렇게 하는 게 좋대요. 네, 피규어 위에 올려주고요. <laughs> 음, 또 그때 어, 어떤 유튜버 분들은 마리모는 씻기면 안 좋다라고 하더라고요. 좀 차가운 물로. 네, 마리모는 씻기면 좀 안 좋아가지고 씻기지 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두 마리는 좀 씻겨보고 나머지 두 마리는 안 씻기도록 할게요. 물을 꺼야지. 여러분, 항상 물은 아껴 써야 됩니다. 일단 이렇게 마리모를 다 꺼내주었고요. 이제 자갈을 갈 차례예요. 일단 물을 좀 빼줄게요. 자갈이 흘러내리면 안 돼요. 잠시만요. 물을 빼주고 있어요. 음. 이렇게 물을 빼줬어요. 이제 물을 부어서 쌀 씻듯이 이렇게 딱 씻겨줘야 돼요. 제가 지금 한 손으로, 한 손으로 영상을 찍고 있는 거라 조금 화면이 흔들릴 수도 있고 살짝 초점이 안 맞거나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씻어줍니다. 살짝 영상으로 좀 맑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좀 뿌예, 뿌예요, 물이. 그래서 또 물을 버려줄게요. 아, 제가 아직 거치대가 없어서 이렇게 해서 세네 번을 반복해 줄게요. 조금 지루하시면 조금 앞으로 넘겨시도, 넘겨시도, 아니, 뭐, 뭐지? 혀가 왜 자꾸 꼬이지? 넘겨, 넘겨도 되지. 넘겨도 돼요. <laughs> 물이 아주 뿌얘졌어. 자, 또 담아줄게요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헹궈줘요. 이거는 그냥, 이건 영상은 안 찍도록 할게요. 이건 좀 시끄러우니까 양해 부탁드려요. 오, 물이 아주 그냥 뿌렸네. 자, 이렇게 자갈을 다 씻어주셨으면요. 음, 이제 다시, 아 맞다, 통도 씻어야 되네. 그러고 보니까 통, 잠시만요. 긴급상황, 잠시만요 여러분. 물소리가 희귀하네. 네, 이렇게 좀 통을 가져왔어요. 여기다 좀, 어머어머, 자갈을 좀 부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어머나 어머나.
자, 이렇게 통을 비워줬습니다. 이제 그럼 씻어볼게요. 이렇게 물때가 안 끼어 있도록 깨끗하게 씻어줬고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자글을 헹구고 넣겠습니다. 그러면 자글을 부어드리겠습니다. 어, 시끄러워. 잠시만요. 그러면 이렇게 다시 팡팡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다시 이 피규어, 음, 피규어를 다시 해드릴, 이거 할게요. 구, 교정, 고정, 응. 교정이래.
얘네가 밑에 박는 그런, 그런 핀 같은 게 없어가지고 얘는 자갈 속에 품어줘야 돼요. 이렇게. 어머, 머리만, <laughs> 머리만 나왔다. 자, 그 다음에 이 토끼도, 얘도 머리만 나오게. <laughs> 좀 잔인한가? 이 조개도, 조개는 엎어서 이렇게 담아주고요. 네, 그럼 이렇게 여기에 물을 조금 넣어줬어요. 마리모를 한 마리씩 줄 세워 놔줄게요. 됐다. 이렇게. 어, 자갈이 이렇게 해줬어요. 그럼 물을 조금씩 태워줄게요. 어, 마리모가 헤엄쳐요. 아, 마리모 헤엄쳐서 둥둥 뜰 줄 알았는데 토끼가 넘어지기만 했네. 됐다. 이렇게 세워졌어요. 그러면, 아, 근데 물을 조금 버려야겠다. 어떻게 버리지? 잠시만요. 또 버리고, 어머, 또 버리고 올게요. 이렇게 조금만 담아줬어요. 그러면 다시 이 통을 닫아야겠죠? 그러면 완성! 자, 그러면 오늘 마리모 물가기는 여기까지예요. 그럼 여러분 앞에처럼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안녕! 잠시만. 다시. 안녕!